세력을 이기는 개미 상따개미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이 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또 시간외로 또 상한가 가는 종목이 또 나왔습니다. 시간외 상 지니뮤직이라고요. 자, 실적이 우수한 이 위, 우리나라 플랫폼에서 이 위 기업이고요. 자, 이거 빅텍에서 얻어맞은 거 이거 여기 회복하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제가 두 번째 영상으로 에스브이 이제 인베스트먼트 요거를 이제 제작하려고 했다가요. 자, 지니뮤직이 갑자기 시간외로 잠깐 볼까요? 지니뮤직이 한번 우선 볼게요. 자, 현재, 예, 현재 육 퍼센트고요. 예, 시간은 잠깐 볼게요. 예, 지금 다섯 시 팔 분이고요. 야, 칠 퍼센트. 야, 이거 어떻게 팔아야 되나? 이거. 아, 참. 뉴스 뭐 떴나요? 여러분, 엠비엔 매니저 매출액. 예, 우선 뭐 굉장히 지금 매출도 좋고 좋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고요. 자, 제가 이거를, 어, 선취매했던 거 이제 매매일지 한번 우선 간단하게 바로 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하죠. 자, 제가 매매하면 뭐라고 시간에 상한가를 간다니까요. 진짜 이거 이런 것만 <laughs> 하셔야 됩니다. 이거 깜놀입니다. 깜놀. 아, 진짜 대박입니다. 자, 야, 빅텍 씨 저리 가. 아, 나 짜증나 죽겠어 지금. <laughs> 지금 와. 자, 종목 선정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로지 패턴으로만 검색했습니다. 자, 우선 뉴스는 뭐 영업이익이 좋다. 근데 자, 세력이 차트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십시오. 자, 언제부터입니까? 이날이, 예, 이날이, 이날이, 예, 오월 이십칠일, 예, 이 오십칠일 날 이제 상한가에 가죠. 백이십 선을 뚜, 뚜고요. 자, 지금 또 체결이 됐는데 한번 다시 실시간입니다. 이거 실시간입니다. 자, 아, 육 점 팔 좀 떨어졌네. 아, 팔 점 육칠? 아, 이거 뭐 오르려면 오르지. 이거 왜 이래? 팔아야 되나요? 아, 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 어쨌든, 자, 유월, 이 며칠이야? 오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쫙 올려줘. 자, 이거 이때는 뭐예요? 자, 예, 정부 정책, 뭐, 그, 그거죠. 이제 뭐, 예, 좀, 얘네 완화하겠다. 그, 어, 뭐, 어, 제재를 완화, 완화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또 이제 나간 거죠. 이제. 근데 이렇게 계속, 아, 이렇게 빠졌다가 또 올라갔다 빠졌다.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데 있죠? 동그라미 친. 아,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계속 부닥치는 겁니다. 아, 야. 그리고 밑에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세력들이 이렇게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자, 여기를 어마어마하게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뚫지 못할까요? 예. 자, 과거에 여기가 이렇게 매물덩어리가 있죠. 자, 비록 거래량은 안 터졌어도, 자, 한 번 터치하고, 두 번 터치하고, 자, 하고 여기 떨어지고. 자, 보이죠? 지지와 저항이 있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자, 물론 여기를 딱 뛰어넘으면 굉장히 엑설런트하죠. 예. 넘을 때 매수하면 좋습니다. 근데 자, 제가 얘기했죠. 항상 좀 선취매해 놓으면, 선취매 놓으면 왜 꼭 굳이 단타를 쫓아갈 때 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자, 그래서 직장인들은 자, 어, 선취매 해놓고 기다리면은 어쩌면 그게 제가 뭐 이, 이런 데서 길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전전날이나 전날이나 한번 예, 기다려 보면은 날아간다, 날아간다 그런 표현을 했죠. 그래서 우선 이것도 패턴을 만들게. 이게 뭐예요? 자, 쭉 밑에는 올라가고 내려주고. 자, 깃발 패턴, A 패턴, A 패턴. 자, 위에를 계속 못 뚫고 있죠. 자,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건 여기를 뚫어주면은 예, 이때부터 날아가는 건데, 자, 선취매를 하려고 노력을 한 거죠. 자, 근데 자, 구월 십팔일 날, 십팔일 날 얘 강력하게 십사 퍼센트 뚫어주는 것 같았는데, 야, 이렇게 주저앉고 죽습니다. 이게 뭐 시장의 영향이죠. 근데 여기를 다시 지지해주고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건 여기, 여기가 그거죠. 자, 여기를 뚫다가 이제, 아, 이거 못 가나, 못 가나 하고 있었는데, 자, 오늘, 오늘, 아, 이렇게 강력하게, 예, 강력하게 뚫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종가 매매를 하신 거죠. 하는 거죠. 예. 종가 매매를 했더니, 자, 지금 육 점 팔구. 자, 어떻습니까? 자, 실질적인 거는, 예, 선침에 여기를 붙여주는 모습으로 한 거죠. 예. 자, 이런 거 한번 찾아서 한번 똑같은 매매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세력이 패턴을, 패턴을 만들고 있잖아요. 자, 지수가 떨어져도 상승하는 모습. 자, 어떤 모습이에요? 자, 지수가 떨어져도 자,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하죠. 그리고 오늘, 오늘도 뭐 지수 좋은 거 아니었죠? 근데 십일 퍼센트를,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라고? 자, 위를 끝까지 분봉상을 붙여주는 겁니다. 자, 일봉, 자, 분봉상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제가 어디서 매수했는지 쫙 보이시죠? 진짜 깜놀합니다. 깜놀. 자, 오늘 여기를 또 강력하게 뚫어주길래, 아, 그리고 눌릴 때, 눌릴 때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근데, 아, 이게 뭐예요? 여기를 전 고점을 그냥, 아, 씨, 깨버리네요, 그냥. 아, 그래서 이때는, 예, 이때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뭐 지수도 좋고, 아, 빅텍에서 얻어맞아가지고 기분도 안 좋은데, 이게 슬금, 슬금, 슬금. 자, 제가 좋아한다는 뭐죠? 예, N자 파동이 나온 거죠. 예, 막판에 끝까지 붙여주는 패턴. 자, 제가 이거 뭐, 뭐 얘기했죠? 예. 어, 제가 매매했던 게 뭐죠? 예. S, 어, 아주, 아, 아주, 아주 아이비 투자. 예, 아이비 투자도 지금 이거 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예, 눌러주고 끝까지 여기를 딱 붙여주는 모습. 그랬더니 시간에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예, 여기서 종가 매매를 한번. 자, 이렇게 끝까지 잘 붙여주는 거다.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 여기서 눌리고 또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항상 여기 올라갔던 부분 오 일선이나 예, 십삼 일선을 지켜주고 계속 가면요. 정배열, 예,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그러면은 충분히 이거, 이것도 제가 진짜 한번 시간에 이거 먹는 것도 한번 이거 강의를 한번 해야 되겠는데, 이게 저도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제 근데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굉장히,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갑자기 제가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이거 상가를 먹었는데요. 요거를 삼 부 영상에서 보여드리고요. 자, 이거를, 아, 아주가 아니죠. 아주. 예, 지니뮤직을, 예, 시간에, 예, 아, 종가 매매를 했는데, 자, 이렇게 시간외로 날아가는 거. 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를 이렇게 붙여주잖아요. 딱 살포시. 살포시 붙여주는 게 제일 중, 어, 어, 중요한 왕, 어, 관건입니다. 관건. 그리고 나서, 예, 물량이 안 빠져야 된다. 안 빠져야 된다. 그러면은 얘들이 분명히 여기다 붙이고 나서 다음날 갭을 띄우고, 자, 세면은 상한가. 예, 상한. 왜냐면 여기 다 뚫었죠. 그리고, 자, 여기까지도 바라볼 수 있죠. 예, 오천 원. 예, 또 여기 round figure 있네. 오천 원을 넘을 건지 안 넘을 건지. 자, 아우, 기대됩니다. 자, 이렇게 쫄깃쫄깃. 아, 육 점 팔 지금 몇 시에요? <laughs> 자, 시간의 현재가 지금이 몇 시입니까? 아, 칠 퍼센트. 이거, 어, 잘하면 상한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안 팔아. 죽어도 안 팔아. 그럼, 씨, 내가 빅텍에서 그렇게 당했는데. 자, 일부 영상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당하던 모습도 있습니다. 예, 요거, 요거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세력이 패턴을 만드는 거, 제일 중요한 거 있죠. 예. 세력이 기팔 패턴, A 패턴 선취매하면 상한가까지 먹을 수 있다. 자, 이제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